자, 안쪽으로 올라가 보면 우측에는 순정 패널 그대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. 좌측편에는 지사 전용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패널에는 적산계, 이백이십 볼트 컨센트, 그리고 인버터 버튼, 그리고 실내 전등 버튼, 그리고 무시동 윈도우라 그래서 누르면 창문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합니다. 리셋 스위치로 되어 있어서 한번 작동을 하면 십오 초 뒤에 자동으로 차단이 돼요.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역시나 실내에서 닫고 멈추고 또 열 수도 있는 수동식 트렁크 버튼입니다. 실내 등도 껐다 켰다 메인 전원 버튼을 패널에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무시동 히터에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. 시거잭 세 구와 충방전이 가능한 엑스티 구십 단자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중간 격벽도 가림막이 되어 있고요. 창문 양 옆에도 암막으로 다 되어 있어서 외부에 있는 시야를 다 차단할 수가 있어요.